한 달에 칠십만 원을 모아야 되는데 너 한 달에 이십만 원 쓸 수 있어?
어떻게 살아? 근데 솔직히 한 달에 이십만 원은 좀 에바잖아.
에바지.
이렇게 어때? 하루에 만 원, 삼십만 원에 행복을 해.
잠깐만. <laughs> 뭐, 뭐 포함한다고?
크게 나가는 것만 빼고.
교통비도 빼줘.
아니지, 포함해.
축의금 십만 원.
얼마 낼 거야? 십만 원?
이건 빼야 돼. 왜냐 삼십 쓰는데 십만 원 빼자 그러면은 나 못해, 나 안 해. <laughs> 그런 건 어떡해? 점심 이런 건 사실 식대 없는 거야, 한 달 동안?
각자 해야지. 없어, 없어.
그래?
없이.
가. 식대 없어. 도시락 알아서 싸와. 그래.
근데 그럼 그거 어떡해?
뭐?
집에 있는 햇반 포함할 거야, 안 할 거야?
해야지. 전에 사놨던 거는 열 개에 만 원 하는 걸 샀다. 그럼 천 원씩 까야지.
그러면 집에 있는 반찬은 어떡해?
반찬 안 돼.
<laughs> 아니, 그럼 어떡해? 집에 반찬이 있는데.
반찬은 엄마가 해준 거지.
어.
그건 어느 정도 너의 양심에 맡겨봐. 누가 사주는 거.
아니지.
안 되지, 이거.
안 되지.
무조건 엠빵. 실제로 안 썼어도
근데 이거는 이제 요 정도 가능하다. 사주는 사람한테 눈물에 똥꼬쇼 해. <laughs>
똥꼬쇼 가능. <laughs>
주에 한 번은 가능. 내일부터요?
오늘은 아니었으면 좋겠어.
오늘 못해. 삼십만 원 행복 갑니다.
망했네. 첫 번째 식사는 미역을 좀 불려놨어요. 미역국을 끓여 먹고 거기에 탄수화물용 고구마. 미역국을 끓이는 비법은 별거 없습니다. 참기름에 미역을 볶다가 물 넣고 육수 하나를 넣어주면 끝입니다.
오늘은 만 원의 행복 첫날입니다. 근데 첫날부터 병원을 가게 됐어요. 다들 돈을 많이 아끼려면 건강하셔야 돼요. 오늘 결과만 듣는가라 비용이 안 나왔습니다. 이제 버스를 타고 사무실을 출근합니다. 천사백오십 원 진출. 아나 버스 방향 잘못 타서 다시 타러 갑니다. 멍청 비용 정리.
뭘 준비하셨죠?
아, 오늘 제가 준비한 점심은 따라란 통밀햄 샌드위치와 따라란 방금 전자레인지를 돌린 따끈따끈한 삼각김밥입니다.
<laughs> 이거 합치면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지금 삼천칠백 원에 천팔백 원에.
제가 무려 할인을 받았습니다.
오, 얼마나 받았죠?
건당 오백 원이나 받았어요.
어, 그래서 총 지출이 얼마시죠, 지금?
사천오백 원입니다.
아, 크네.
천 원이나 오버됐어요.
<laughs> 아, 아, 되게 크네요.
수아님은 뭘 준비하셨죠?
일단 도시락을 싸왔습니다.
오!
미역국을 싸왔어요.
오, 대박.
냉동고에 있던 고구마 하나.
어, 띠롱.
띠롱.
네.
그리고 이거는
뭔가요?
커피 먹으려고 가져온 얼음. <laughs> 무료 얼음입니다. 얼음 정수기를 쓰기 때문에 총 합쳐서 육백오십 원짜리 식사입니다.
아, 네. 아, 나 어떡하지?
<laughs> 시작이 좋아요.
아, 나 어떡하지?
대신에 단점, 배가 좀 고플 예정입니다.
네.
백사십 원짜리 커피.
라고요?
나가 커피를 타.
와, 이백팔십 원. 와, 부자시네요.
이백팔십 원 거금 씁니다. 뜨거운 물을 좀 넣고
안 보이네요.
물 살살 넣어주면 와, 안 빠지냐? 한 개 남았어. <laughs> 살살 넣어주면 이백팔십 원짜리 아이스 아메리카노 완성!
콸콸콸. 와, 완성. 그냥 안 먹으면 될 텐데.
커피는 먹어야지.
전 안 먹어요.
그리고 졸잖아요. 커피를 드시고 안 조는 게 낫죠?
그건 먹어도 줘라.
너 그러더라. 커피가 안 받나 봐. 버리고 올게.
아이, 훔쳐 먹을까요? 안다 모른다? 제가 안 먹으면 훔쳐 먹었습니다.
왜? 뭘 그렇게 찍고 있었어? 시간은 네 시가 좀 안 됐는데 저는 지금 배고파서 물을 먹고 있고요. 고구마 한 개로는 부족했던 것 같아요. 내일부터는 좀 더 포만감 있는 식사를 위해서 쿠팡에서 뭘 좀 시켰습니다. 언제 끝나? 집에 가고 싶어. 하, 집 가고 싶다. 편집하다가 오류가 났는데 안 돼서 그냥 포기하고 집 가는 중이에요. 아까 세 시 반부터 배고팠는데 기절할 것 같아요. 지금 퇴근을 했고요. 밥을 할 힘이 도저히 안 나서 집에 있던 짜파게티 더블랙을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짜파게티를 사놨으면 천 원에 끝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얘는 천삼백 원 정도 하더라고요. 이걸로 먹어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없어 보이지? 지금 다 끓여서 그릇에 담아왔고요. 살짝 매콤하게 먹고 싶은데 고춧가루가 없어서 집에 있던 핵불닭 소스를 살짝 뿌려서 먹겠습니다.
개당 칠백 원? 저한테 너무 비싸네요. 음. 오늘의 과일을 섭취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샐러드를 살 건데요. 음. 아까 마트에서 샐러드를 좀 사려다가 어, 생각보다 조금 비싼 거예요. 고민을 했는데 이제 금요일에 부모님이 반찬을 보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아, 그러면은 냉장고에 자리가 없겠다 싶어서 그냥 냉파로 해결을 했습니다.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샐러드가 천칠백육십삼 원, 크랜베리가 이백육십육 원 정도 되고 그리고 병아리콩이 삼천이백구십 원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 소분을 열일곱 개를 했어요. 그래서 보니까 백구십삼 원이더라고요. 와, 근데 이거 다 더하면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이천이백이십이 원. 대박. 이이이이가 나왔어요.
점심 도시락을 준비해보겠습니다. 점심은 미역 오트밀 죽을 먹을 생각이에요. 미리 불려놓은 미역 보이지가 않네. 이거랑 계란 하나 쓸 거고요. 아, 그리고 어제 세 시쯤 넘으니까 너무 배고파가지고 가장 저렴하게 배를 채울 수 있는 게 뭘까 생각해봤거든요. 오트밀을 시켰습니다. 엄청 크죠? 세 가지 재료로 점심 도시락을 싸보겠습니다. 불린 미역을 넣고 삼백 밀리리터를 넣어요. 미역을 조사주겠습니다. 완성! 도시락을 다 쌌고요. 음, 도시락. 지금 한 요 정도밖에 안 차가지고 살짝 불안하거든요. 배고플까봐. 그래서 여분의 오트밀을 조금 챙겨가겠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제가 이번 달에 약속이 많거든요. 한 네 번, 다섯 번 이 정도 있는데 이게 거의 다 술 약속이어가지고 이것만 다 해도 지금 한 십오만 원, 이십만 원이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평일에는 조금 빡세게 아끼고 주말에 그 남은 돈을 몰아 쓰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아서 평일에는 가능하면 천 원 이하로 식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루루루루루.
오늘은 팔백 원으로 점심을 퉁치시나요?
그렇습니다. 오늘 정말 할인데이.
짱이다!
어제 먹다 남은 샌드위치고요.
네.
그리고 오늘 골라온 천삼백 원 삼각김밥인데 제가 또 오백 원을 할인 받았잖아요? 그래서 팔백 원으로, 무려 팔백 원으로 해결했습니다.
팔백 원.
오늘 뭘 가져오셨나요?
저는 미역 오트밀 죽을 가져왔고요.
오, 네.
못생겨졌네.
그러게. 근데 이거 먹고 가능해요?
그래서 오트밀을 혹시 몰라서 좀 더 챙겨왔어요.
일이? 그러면 오늘의 점심 식사 맛있게 하세요, 다들.
맛있게 드세요.
안녕.
지 세븐 투포를 녹여왔습니다.
이백팔십 원!
아이스 아메리카노 완성!
배고파요.
먹으라고. 먹어! 드세요.
하, 주말에 얼마나 쓸지 모르겠어.
누가 먹지 말래? 큰일 났어요. 고기가 너무 먹고 싶어. 쿠팡을 보고 있는데 어, 맛있겠다. 나 생고기 보고 너무 맛있어 하는 거 좀 그래? 너무 맛있게 생겼어. 고기 구워 먹고 싶어. 나 고기 없으면 원래 밥 안 먹는 앤데. 지금은 세 시 반이고요. 너무 배고파서 챙겨온 오트밀을 좀 불렸습니다. 너도 먹을래? 넘어오면 백 원 받고 팔라 그랬는데 안 넘어오네. 간식을 좀 먹겠습니다. 이거 그냥 먹으면 진짜 맛없을 텐데. 음, 생각보다 괜찮다. 배를 좀 채우겠습니다.
너 부럽다.
왜?
너 먹을.
<laughs> 먹을 거 있네?
먹어, 제발. 가서 간식 먹으라고.
아, 간식 너무 비싸.
편의점 갔다 와.
편의점 너무 비싸잖아. 진짜 맛있겠다.
딴 것도 아니고 오트밀 가지고 서로
뭔가 특단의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아.
좀 저렴하고 비싼 식재료를 좀 많이 사봐.
저렴하고 비싼 식재료를 사라는 게 <laughs> 무슨 뜻이야.
아니, 뭐. <laughs> 저렴하고 배부른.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저번 달에 예매한 공연에 왔습니다. 어, 사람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네요. 삼십 분 정도를 더 기다리면 되는데 너무 배고파요. 맥주를 마시고 있는 분을 제가 발견해가지고 목이 너무 타고 뭘 좀 사 먹고 싶습니다. 토레타를 받았습니다. 우, 개꿀. 제가 오늘 공연을 다녀왔는데 그 공연이 열 시에 끝났어요. <laughs> 근데 제가 아직 밥을 못 먹어가지고, 근데 공연장 근처에 제 아는 언니가 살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언니가 오늘 자기 치킨 먹었는데 남았다고 가져가라고 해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삼분의 일 정도 남았다고 하는데 따라란 따라란 뭐 할인받아서 한 이만 원쯤에 샀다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삼으로 나눠서 삼, 칠에 삼, 칠에 이십일, 한 칠천 원 정도 내고 먹는 걸로 제가 해보겠습니다. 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니 여러분, 절반 정도 먹었거든요? 근데 이것만 먹으면 너무 배가 고플 것 같아요. <laughs> 요거는 킵해서 다음에 먹고 오늘은 라면을 <laughs> 끓여 먹고 자겠습니다. 맛있겠다.
얼큰라면 육백 원, 계란 이백삼십사 원. 이렇게 먹고도 배고프면 라면 국물에 오트밀을 넣어서 먹을 생각입니다. 라면을 다 끓여왔고요. 왠지 양이 좀 적은 것 같은데 내 착각인가? 지금 라면 다 먹었는데 간에 기별도 안 가가지고 자유롭게 먹을 수 있는 오트밀을 좀 넣겠습니다. 오트밀 라죽! 많이 불면 먹을게요. 라죽이 완성되었습니다.
저 러닝하는 사람 많아.
빵빠레 찾아 삼만리. 아, 여기도 똑같이 천사백 원이네. 오늘 먹을 수 없어, 빵빠레.